꺼져라, 봄. 이수익. 내 젊었을 적엔 봄날에도 신록이 보이지 않았다. 새순의 연푸른 숨결 뒤척이는 소리도 그 자잘한 파랑 같은 웃음도 들리지 않았다. 내 젊었을 적엔 나 또한 무섭게 푸르게 빛나는 신록. 우리는 동류항으로 함께 묶여 서로 구분 없이 물들어 있었다. 지금 거칠고 메마른 손길로 나는 사월에 피어오르는 신록의 잎새들을 조금씩 문질러 본다. 향기롭게 피어나는 냄새를 코로 맡아본다. 까르륵 웃는 그들 웃음소리 귀에 대본다. 이미 우리 사이 닿을 수 없이 아득히 벌어진 거리가 그 향기, 그 웃음, 그 숨결을 환히 밝히고 있다. 너희들은 이제 나와는 멀리 있구나. 그래서 뚜렷이 보이는구나. 그래서 내가 나를 보게 하는구나. 오, 꺼져라, 봄!